지난 시간에 아, 우리 현장에서 우리 이제 목수장님과 함께 여러 가지 이제 변경 사항이나 설계 부분의 최종적인 어떤 조율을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건축주를 만나서 이야기를 전달을 할 시간인데, 자, 건축주를 만나서 무엇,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실 건가요?
네. 네. 예, 지금 제가 설계되는 과정에서의 이제 마지막 단계 이제 협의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시공을 앞두고 있는 단계에서 이제 우리 건축주, 대부분의 건축주들이 마찬가지지만 이제 공사 비용하고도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공사 비용과 이제 우리 설계가 이제 부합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조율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 해드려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주 세세한 거긴 하지만 뭐 콘센트의 위치랄지, 뭐 조명을 어디다 할 것이고, 뭐 수도를 어디다 설치하고 외부에도 어떻게 할 것이고, 뭐 씨씨티비를 달 건지 말 건지, 뭐 이런 아주 세세한 것들 있죠.
네.
예, 그런 내용까지 협의를 하면 이제 저희의 이제 그 설계 단계의 협의는 맞춘 거고, 예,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실시 설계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아, 아, 그 콘센트 위치도 어떻게 보면 건축주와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제가 처음에 그 부분을 생각을 못 해가지고 우리 건축주님께서 집은 정말 좋은데 뭐 좀 장롱 놓고 뭐 했더니 콘센트가 한 개밖에 안 남아서 이런 부분들은 좀 불편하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살면서 정말 그런 부분도 요즘에 가전제품도 많고 그래서 어, 하여튼 정말 곳곳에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는 또 돼야 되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협의를 합니다.
자, 아무튼 그 전반적인 실내 구조에 대해서도 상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어느 정도 일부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도 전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최종적인 협의를 건축주와 해야 되는 자리가 오늘 바로 이 시간이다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아마 그 내용 매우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이 시간 그러면 건축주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어요?
네, 어, 네, 네.
<laughs> 그동안 어떻게 뭐 어떤 부분을 계속 고민하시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생각을 하고 계셨는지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이제 착공을 준비하기 위한 여러 이제 서류 작업들을 했었고요. 실제 이제 이게 어, 디테일한 설계 내용도 있었지만 이제 이것들을 현실화 시켜내기 위해서는 이제 비용적인 부분들도 검토해야 되는데 목재값이 국제적으로 많이 올렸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건축사님과 어떻게 보면 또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건축주님, 아, 건축사님이 설명을 해주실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어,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먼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까요?
어, 저희가 아마 집을 짓더라도 이런 것들을 이제 시공의 방법이나 아니면 이걸 대체할 수 있는 뭐 다른 구조재나 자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아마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설명을 좀 들으면 그런 비용 부분들을 좀 완충시켜낼 수 있는 그런 대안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어,
그걸 듣고자 합니다.
아, 우리 건축사님 가장 힘든 고민이에요.
네. 예.
예, 이게 사실 그 금액이 이렇게 관계가 되는 부분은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일단은 그렇다면 지금 현재 변동된 사항과 변경할 음, 방법들, 그리고 어떻게 해서 합리적으로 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우리 건축주님한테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엊그제 이제 통화를 좀 드렸어요. 이제 오늘 이렇게 촬영도 있고 해서 좀 협조를 구할 겸 했는데, 이제 이 아무래도 공사비가 우리가 예상은 한 금액이 있지만 또 여러 가지 이런 자재비 상승 요인이 변수로 작용하면서 좀 우려를 하셔서 저희도 지금 한 달 동안 최근에 이걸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멈춰야 되나 고민할 정도로 저희들도 좀 심각했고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또 방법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쨌든 목구조를 좋아하시는데 목구조를 다른 구조로 바꾼다는 것은 어렵고요. 이제 목구조 중에서도 해법을 찾아보자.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이제 그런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런 자료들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그 이게 중목 프레임으로 짠다.
음.
그러면 이것은 이제 구조적으로 굉장히 튼튼해지는 방식이에요. 이 경량 목구조가 이제 태풍이랄지 굉장히 취약하다면 이제 자동차도 보면은 프레임이 있는 것처럼 이 집도 이제 프레임이 있는 형태로 간다는 걸로 합의하셨고, 이 중목 자체가 이제 내부에서는 중목 그 기둥은 노출이죠. 그리고 그 사이사이는 그 페, 페인트? 수성 페인트?
아니, 벽지.
벽지, 우리가 그 석고보드를 대고 벽지를 해서 마감하는 식으로 이제 인테리어가 나오겠죠.
음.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합의하셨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좀 평면에서 보시면 그 일 층은 지금 이 층에서 이 벽이 예, 일단은 이게 반듯하게 맞춰지게끔 됐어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문을 이쪽으로 하기로 했어요.
음, 음,
왜냐면 이렇게 돼버리니까는 좀 배관이 안 맞아서 그래서 이걸, 이걸 좀 조정하자 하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쪽 라인의 벽체 상부에 우리 환기를 위한 배관이 들어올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보이고 벽체에서 모든 공기를 뿜어주는 방식이에요.
음,
보통은 천장을 통해서 그 공기를 공급해주는 식으로 깨끗 덕트를 했는데
네.
음,
최소화하기 위해서 벽에서 와서 짧게 짧게, 이
음,
어.
배관이 짧을수록 좋거든요.
음,
아.
어쨌든 자재도 줄이고 공기, 공정을 줄이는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시공하신 분하고의 지금 조금 이제 풀어야 될 숙제는 있는데 어쨌든 그걸 저희가 지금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음,
이쪽 창문이 좀 작게 처음에 돼 있었는데 이제 지리산을 바라볼 수 있는 창을 조금 와이드하게 이거는 키워줄 생각이에요.
음, 네네네.
에너지 계산해 보니까 이걸 키운다고 해서 에너지가 크게 줄지 않아서, 아, 아, 나빠지지 않아서 이것만, 이걸 좀 키워드리겠습니다.
음, 좋네요. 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공사를 하다 보면 그 옵션, 그러니까 건축주가 하는 공사하고 이 시공팀에서 어느, 어디까지 해줄 거냐에 대한 합의가 있는데, 뭐 화장실 벽지까지 다 되는 건 맞는데, 이제 보통 빼는 항목이 싱크대 또는 붙박이장, 그리고 또 조명도 이제 한 뭐 이백만 원 정도면은 뭐 엘이디로 해도 다 할 수 있는데, 또 그 부분도 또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다 그 도배까지 끝난 다음에 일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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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별도 공사로 그는 아예 그냥 공사비에서 산출해서 제외시키는 걸로 좀 하자라고 협의를 했, 좀 저희들이 제안 드리는데 어떻습니까?
음. 그러면 여기 전체 디자인에 맞게 그럼 싱크대나 이건 따로 별도로 발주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나중에 이제 공사 끝날 무렵에 이제 윤곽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싱크대 업체하고 연결을 시켜 드릴 수 있고 저희들이 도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좀 경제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것은 그 처음에 배관은 다 빼놓고요. 예, 그, 그것은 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저희가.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건 해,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비용이 <clears throat> 이제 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목, 우리는 목표는 지금 이억이잖아요.
음, 네,
이제 목표 이억에 맞춰서 지금 하려고 하, 이제 견적은 좀 더 세밀하게 해서 나올 겁니다만은 여기 시공팀에서 뽑겠지만, 일단은 이제 저희가 발주를 미리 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이제 우리가 기초공사를 해놓고 목재가 글로램이 이제 다 수입목이다 보니까 독일에서 이렇게 오는데 시간도 걸리고 이제 자재가 또 확보되는 것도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저희들이 이제 그 수소문도 해봐야 되고 해서 좀 자재를 수급하기 위한 이제 착수금 같은 것을 조금 시공팀하고 협의해서 이제 그래서 좀 산정이 되면 좀 그 좀 협조를 해주시고요.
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계약서는 서로 쓰시면 되고, 저희가 전체적인 방식은 뭐 일단은 공장에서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제작하는 것이 능률이랄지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공장에서 각 부분 부분들은 조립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장에 와서 이게 맞춰지는 식이에요. 그래서 현장으로 크레인과 함께 오잖아요. 그러면 뼈대가 완성되는 것은 저희 예상으로는 사 일. 사 일 정도면 여기 현장에서 사 일 만에 집이 다 네, 틀이 만들어지는 식으로 하려고 하고, 빠르게 지붕 단열까지 하고 지붕 마감까지를 하는 게 목구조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틀이 만들어진다.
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장마철이 곧 있으면 오기 때문에 비 오면서 이게 천막으로 덮고 벗기고 하는 것도 문제지만 덮어놔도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비가 오래 와버리면. 하루 이틀 오다가 걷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덮어놔도 곰팡이가 피더라고요.
이 여기에 지금 들어가는 그 나무 자체가 그런 어떤 내구성 그런 거는 어떻게 확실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된 거죠. 그러니까 압축 강도나 밀도는 좋은 목재잖아요.
예.
그런데 목재가 우리가 방부 처리를 하거나 약품 처리를 한 목재가 아니거든요. 자연적인 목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곰팡이가 피어야 될 환경이 조성이 돼버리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곰팡이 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그동안에 이제 사실 그게 구조적으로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 건축주들이 보시기에 그게 그런 문제 생기면 굉장히 서로 좀 불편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공, 지붕까지 씌우는 공정까지가 며칠이다라고 나오면 십이 일이다 그러면 비 이제 기상예보를 보시, 보고 최대한 빠르게 그것이 되도록 지금 저희가 이제 그, 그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큰 고비는 넘긴 거죠.
어떻게 생각한 거하고 어느 정도 어까지 몇 퍼센트, 이 퍼센트 만족도를 퍼센트로 이야기한다.
음. 벌써?
예.
어, 아, 그거까지는 좀 어렵고,
요, 예.
음.
그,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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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는 이제 현장에서 자재를 가져와서 재단하고
뭐 여기 그럼 보시고 조금 예.
예.
네, 맞아요.
세우는 방식이었는데, 지금 그거를 공장에서 미리 구조 틀을 만들어서 와서 설치하다 보니까 시공이나 시간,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런 정교한 부분에 있어서
음.
음.
좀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음.
근데 이게 처음 시도해 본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큐나 다른 외국의 사례 보면 미리 다 만들어가지고 벽체,
예.
예.
지붕 거의 이, 삼 일 안에 다 끝나거든요.
예.
어, 거의 뭐 조립식이죠.
네, 그래서 저희들도 그런 부분이 어, 가능하다 그래서 일단은 좀 기대가 되고 그런 걸로 좀 많이 비용적인 측면을 감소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음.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제 또 세부적인 상세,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와 직결될 수도 있고 우리 삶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 하나하나 다 지금 세부적인 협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맞아요.
예, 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세부적인 협의 내용에는.
지금 저희들이 그 가장 첫 번째로 이제 콘센트가 실내에도 필요하고 실외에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어, 건축주가 집에서 하는 활동과 연계해서 위치를 설정해야 되고, 높이도 이게 해당 그 사용처에 따라서 높이, 그리고 뭐 종류도 방수 콘센트냐 아니면 일반형이냐도 마찬가지.
음, 콘센트 위치. 음. 네.
그런 내용에 대한 것들 건축주하고 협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조명도 어, 센서 등이 필요할 수 있고 직부 등이 필요, 필요할 수 있고 옥외 등도 필요할 수 있고 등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처음에 다 계획을 해놓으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증설하는 것은 쉬운 거거든요.
네. 어.
처음에 놓쳐버리면은 나중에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쨌든 전체적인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또 뭐 이제 설비적인 것도 어 아주 세세하게 협의합니다. 저희들이 난방 방식을 하면 어디에 분배기가 들어가고 뭐 어떻게 작동되는 걸지, 에어컨은 어떻게 된다랄지, 또 씨씨티비 같은 경우 설치하게 되면 어디다 하고 녹화기는 어디다 놓는다랄지, 어 실제 쓰는 데 있어서의 필요한 것들, 음. 그런 편의사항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협의한다 보시면 돼요.
아, 맞아요. 제가 이 부분 근데 한 가지 제가 진짜 얼마 전에 저도 겪은 건, 겪었다기보다도 들은 건데, 어, 인덕션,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예전에는 다 가스, 가스레인지를 썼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인덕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주방 쪽에 전기가 없었다 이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리고 노출이 되게끔 하면은 너무 못나 보이고, 이거를 삽입을 다시 해서 시공을 하자니 비용이 너무, 그 인덕션 하나 놓으려고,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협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겠네요.
인덕션은 저희가 설치를 하지 않으신다고 해도 저희들이 전기 도면에 인덕션 위치를 잡아서 넣어놓습니다.
음.
그럼 가스레인지 쓰시다가 오 년 후, 십 년 후에 인덕션 바꾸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때 가서 또 전기를 다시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저희들은 인덕션을 어, 안 쓰시더라도 전기를 다 넣어놔요.
음.
안 쓰신 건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런 것들은 다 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상세하게 협의할 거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뭐부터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지금,
선에서 콘센트 라인 한번 예약을 해볼 건데요.
음. 네네.
야외에서는 줄이 긴 선들을 써서 저희가 주로 이제 처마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이제 주로 방수 콘센트로 해서 잡아놨고요.
음, 음,
이렇게 두 군데로.
네, 네,
여기 원래 기존 집이 있으면은 여기가 담장이 허물어지면 옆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이쪽으로 한 군데 잡아놨고, 여긴 텃밭이 있는데 원래는 이쪽으로 잡을까 하다가 그래도 처마 있는 쪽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하나 잡아놨고요.
음, 음, 네, 음, 네,
저희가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면은 현관 쪽에서 이제 쓰실 일이 한번 있으실 것 같아서 현관 쪽으로 하나 잡아놨고요.
음,
그리고 이제 거실 쪽으로 들어가면은 저희가 이제 티비는 잘 사용 안 하신다고는 하셨지만 추후에 이제 설치를 하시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네, 티비 쪽 이제 설치를 하게 된다면 이쪽은 다 창이어서 이쪽에 이제 설치를 하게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벽체, 음, 음, 음,
그래서 이쪽에 하나 설치를 해놨고, 여기서 이제 또 생활하시다 보면은 요즘 뭐 충전기나 그런 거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쪽 사이로 이제 하나 잡아놨고요.
음, 음, 네,
잡아놨는데 이쪽은 이제 식탁 쪽에서 사용하실 거 뒤쪽으로 한 편 잡아놨고, 부엌 쪽에서 이제 사용하실 게 이제 냉장고 위치에 하나는 잡혀야 되고, 그 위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인덕션은 이제 사용 안 하셔도 추후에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인덕션 전용으로 각각 이제 가스레인지 들어갈 것 같은 부위에 이제 잡아놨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싱크대 위쪽에서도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토스트기나 그런 거 사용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싱크대 상부 쪽으로 이제 잡아놨어요.
음,
그리고 이쪽에서 또 하부 쪽에서도 사용하실 일이 있으면은 사용하시라고 이쪽 하부에 하나 잡아놨고요.
음, 네,
아마 이쪽에 사용하시게 되면은 제 생각으로는 아마 이제 밥솥이나 그런 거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키 큰 장 뭔가 잡으실 것 같아요.
어, 전자레인지나 오븐 같은 거,
네네. 그래서 이쪽에 하나 크게 잡아놓은 거고, 이제 더 필요하시다 하면은 이쪽 이제 저희가 싱크대 하부 쪽으로 하나 잡아놓을 수 있긴 하거든요.
음, 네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가장 핵심은 어떤 게 될까요?
음. 네. 집을 설계하는 일은 저희의 손에 의해서 빚어지지만 결국 건축주가 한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건축주께서 설계를 의뢰하고 맡겼다고 해서 손 놓고 계시면 안 돼요. 내 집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집이 될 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공부도 하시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소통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 건축주도 그런 나름대로의 생각을 저에게 많이 얘기해 주시고 저도 그러한 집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집을 했지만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예, 결국은 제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건축주의 뜻을 담아주는 것이니까 결국 우리 건축주 시청자들께서도 집을 지으신다 하면 정말 나에게 좋은 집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본질적으로 고민하시고 예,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해 나가시는 것들이 예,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아, 집 짓는 게 조금은 많이 어, 많이 어렵구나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었던 게 뭐냐면, 제 개인적으로는 콘센트 위치 하나랑 외부 전기선 하나까지 이거를 다 건축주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점이 좀 매우 어, 좀 어, 특, 새로운 그런 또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음. 음. 네.
이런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자, 아, 이제 그렇다면 이 이후 계획은 어느 정도, 이 이후는 어떤 게 이제 있을까요?
네. 음. 네, 이제 이제 오늘까지 해서 합의가 끝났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완전 풀세트의 어, 실시 도면집으로 이제 나오, 이제 나오는 과정이 남아 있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는 바로 이제 시공으로 이어질 텐데요.
음.
어, 저희가 정말 설계하면서 항상 고민하는 게 시공이 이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음.
그 예산도 그래서 여쭤보는 것이고, 그래서 어, 시공 과정에까지 저희들은 설계가 어, 끝나지가 않아요.
음.
중간에 또 조정이 된다고 했을 때 무조건 바꾸는 게 아니라 저희와 다시 소통해서 다른 문제점까지 저희들이 체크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건축주가 어떤 즉석에서 뭔가를 바꾸는 경우는 나중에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다 지어질 때까지 어, 지속적으로 어, 시공 과정에 대한 체크 매뉴얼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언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 주요하게 체크한다.
<laughs> 아.
나중에 시공편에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특별 기획 프로젝트 패시브 하우스를 짓다.
네.
오늘은 건축주와 또 시행, 시공되기 전에 어, 마지막으로 협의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좀 담아드려봤습니다.
음.
어, 다음번에 왔을 때는 이곳에 이렇게 집이 딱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모습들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도 되는데요.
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제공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저희 프로젝트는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